환영합니다. 오늘 여러분의 밤과 함께하는 고양이 디제이 홍냥입니다. 혹시 같은 단어라도 다른 의미를 가지는 것을 아시나요? 첫 만남에는 설레었지만 마지막일 땐 차갑게 식어버리는 오늘 그 의미를 담겨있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 신청곡은 외계인님께서 신청해주신 황치열의 안녕이란입니다. 자, 이제 들어볼까요? 안녕이란 황치열. 헤어진 게 실감이 안 나. 네가 없는 내 방의 안에 온통 너의 흔적만 가득 남아있어. 너의 사진, 너의 미소를 이제 두 번 다시 볼 수 없단 그 사실이 아직 믿어지지 않아. 하고 싶은 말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끝내 전하지도 못하고 혼자 삼켰던 말들, 안녕이란 두 글자만 끝내 믿을 수가 없난가 봐. 사랑한다는 그 말조차 이젠 다 부질없는 거잖아. 나 없이도 행복한 건지 되돌릴 수 없는 건지 그리움만 다시 네 이름만 부른다 돌아올까봐 지울 수 없는 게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끝내 붙잡지도 못하고 혼자 지우던 날들, 안녕이란 두 글자만 끝내 믿을 수가 없는가 봐. 사랑한단 그 말조차 이젠 다 부질없는 거잖아. 나 없이도 행복한 건지 되돌릴 수 없는 건지 그리움만 다시 네 이름만 부른다 돌아올까봐 너 없이 난 안 된다고 떠나지 말라고 아무리 사랑한다 말해봐도 우린 돌아갈 수 없나 봐. 그때처럼 안녕이란 두 글자만 끝내 믿을 수가 없는가 봐. 지금부터 이 순간부터 모두 다 부질없는 거잖아. 나 없이도 행복한 건지 되돌릴 수 없는 건지 그리움만 다시 네 이름만 부른다 돌아올까봐 너에게 이젠 안녕. 이렇게 첫 만남의 안녕부터 헤어짐의 안녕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생생하게 담아 많은 일들이 순식간에 빠져들어 공감할 수 있는 노래였습니다. 오늘 밤 좋은 꿈 꾸시고 잘 자요.